시작할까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모님들의 보육비 걱정을 덜어드리고 나아가 국가 책임 보육을 완성하기 위한 정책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국민의힘은 늘봄 학교로 시작된 국가 책임 교육을 영유아 무상보육으로 확대하여 0세에서 12세 국가 책임 교육 돌봄을 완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저출생의 원인이 되는 사교육비의 부담을 완화하고 교육격차 해소와 사회적 통합을 이루겠습니다. 먼저 내년 5세부터 무상보육을 실시하고 3, 4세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어린이집이나 공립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유아의 경우 학부모의 부담이 거의 없지만 사립유치원은 시도별로 많게는 월 20만 원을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추가 부담을 대폭 덜어드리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현재 3에서 5세 유치원, 어린이집 재원에 국고로 공통으로 지원되는 유아교육비와 보육료 월 28만 원을, 유치원은 표준 유아교육비 수준인 55만 원까지, 어린이집은 표준 보육비를 포함하여 현장학습비, 특성화 활동비 등 기타 필요 경비의 수준까지 대폭 상향하겠습니다. 아울러 영유아 보육의 질의 제고를 위해서 표준 교육 보육비 또한 현실화 내지 상향시켜 나가겠습니다. 이를 재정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국고 지원을 추진합니다. 이외에도 영유아 보육과 교육 프로그램을 학부모님들께서 바라시는 수준으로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방과 후 내실 있는 언어놀이, 예체능, 체험 교육 등을 강화하겠습니다. 취약 자녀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줄여드릴 꼭 필요한 공약도 준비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태권도장, 줄넘기 학원, 피아노 학원, 미술 학원 등 예체능 학원비에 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현행 소득세법상 유치원 다닐 때까지는 세액공제가 되던 태권도 학원이 초등학생이 되면 세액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이의 초등학교 입학을 축하해야 하는데도 오히려 걱정만 늘어나게 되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은 법의 개정을 통해서 입시와는 거리가 있는 예체능 학원의 경우 취학 자녀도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는 2학기부터 전국의 모든 초등학교에서 전면 실시 예정인 늘봄 학교의 운영 시간을 부모님의 퇴근 시간까지 연장하고 단계적으로 전면 무상 실시하여 취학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의 비용과 돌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맞벌이 부모님들께서 방학 때마다 하시던 아이의 끼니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방학 중에 늘봄 학교를 상시 운영으로 확대하고 특히 점심 전후로 활성화해서 맞벌이 자녀의 점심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우리의 너무나 소중한 아이 한 명 한 명이 도서 산간, 중소도시, 대도시 어느 지역에 살든 어떤 기관을 다니든 비용의 부담 없이 질 높은 프로그램과 우수한 선생님을 통해서 격차 없이 행복하고 바르게 자라며 자신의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약속드리는 정책을 시작으로 부모님들, 예비 부모님들의 자녀의 출산과 양육 부담을 완전히 덜어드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우리 국민의힘은 고민하고 실천하겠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힘을 모았듯이 국민의힘이 책임감을 갖고 국회, 중앙정부, 교육청, 시도시, 군구 등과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일이, 그 소중한 일이 커리어의 장애물이 되거나 비용의 부담으로 여겨지지 않도록 보육비 걱정 없는 나라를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질의 답변은 저희 홍석철 교수께서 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격차해소 특위위원장입니다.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그 취지 자체가 지금 코로나19 이후에 부모들이 아이들의 체력 증진을 위해서 이 체육시설 학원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한 이제 부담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세액공제 공약을 발표하게 된 것이고요. 이게 뭐 다른 입시와 관련된 그런 사교육과는 무관하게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그 부분이 뭐 민주당에서 발의했던 어떤 정책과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차별성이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육비 걱정에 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담아보려고 한 겁니다. 누가 얘기한 부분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그걸 뺄 필요는 없는 것이고요. 의미 있는 정책이라면 저희는 진영을 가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앞쪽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상보육을 5세부터로 실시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연히 저희는 정부 여당이기 때문에 정부 측과 긴밀히 소통하고 그 재원을 현실적으로 어떻게 마련하는지에 대한 계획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 재원은 여러 기관에서 분담해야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국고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저희 계획이 있습니다만 구체적으로 액수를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오히려 혼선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정도 재원을 충분히 투입할 만큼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정책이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3에서 5세 무상교육이 작년에 교육부에서 이제 정부에 보고가 됐던 내용인데 이것과 연장선상에 있는 정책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실천하겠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 액수라든가 이런 부분의 추계 그리고 부담의 그 상황 그리고 그게 전국적으로 어떤 현황인지에 대해서 정부와 여당이 그동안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어떤 확실한 계획을 세우게 된 것이고요. 정부의 정책이라 연속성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내용을 저희가 오늘 이 집대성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확실한 약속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 일정이 있으니까 움직이시는 시간이 필요하시겠죠? 예. 고맙습니다.